이번 시간에 제가 해볼 컨텐츠는 어, 바로 이제 세시 마을에 이제 설날 이벤트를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어, 제가 작년에는 이제 PC 바람의 나라로 어, 설날 이벤트를 한번 진행을 해본 적이 있었는데, 어, 올해는 이제 모바일이 나온 관계로 이제 모바일로 제가 한번 설날 이벤트를 한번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여기 세시 마을 서쪽으로 이제 들어오면은 이제 정원이라는 이제 엔피씨가 있습니다. 이제 눌리면은 이제 새해를 맞이하기, 이걸 눌리면은 어, 새해 계획은 세우셨나요? 뭐 벌초로 하면은 제가 떡국을 드려드릴게요. 어, 피씨랑 똑같은 이제 방식으로 이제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로 가서 이제 비영사슴 남쪽을 이제 써주면은 이렇게 내려갈 수 있겠죠. 근데 이동 속도가 너무 느린데요. 음, 탈 것을 타고 쭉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지금 맵에 이렇게 잡초가 이렇게 보이죠. 잡초가 보이는데, 어, 깔쌈하게 이제 필살검, 백호검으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어, 근데 잘 안 죽는데요? 제가 승급을 해야 되는데 이게 또 그 뭐지? 음, 비늘 운이 좀 안 좋아갖고 이거 하나만 먹으면 되나요? 잡초뿌리? 아, 제가 중간에 지금 이거를 어, 잡초뿌리 백 개를 주는 거를 제가 하나 먹었거든요. 어, 이걸 쓰니까 또 바로 이렇게 완료가 돼버리네요. 오, 개꿀입니다. Good, good, 좋습니다. 벌초를 다 하고 오셨군요. 이 떡국 먹고 올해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랄게요. 아참, 설날 떡국은 한 번에 여러 개 먹으면 안 돼요. 여섯 시간마다 하나씩 드셔야 돼요. 꼭이요. 자, 이렇게 설날 떡국을 받습니다. 설날 떡국이를 받았는데, 음, 이 떡국은 여섯 시간 동안 무려 경험치가 이제 오 퍼센트가 이제 증가하는 이제 물량입니다. 자, 떡국 전달하기. 휴, 우리 남편에게도 떡국을 드려야 할 텐데, 저희 남편은 칠성당에서 고사나 차례를 준비하신 분입니다. 혹시 저희 남편에게 떡국을 전, 전달해 주실 수 있을까요? 감사합니다. 저희 남편은 칠성당에 있어요. 자, 칠성당에 있다고 합니다. 어, 백남인인데, 저희는 최신식 바람의 나라이기 때문에 이제 바로 이동을 해줍시다. 자, 백남이 이렇게 지금 보이죠? 허허, 이런, 감사합니다. 바빠서 올해 떡국을 이렇게 먹나 했더니 이렇게 전해 주시다니 굉장히 감사합니다. 금전 오만 전. 음, 다시. 어디 보자. 이거 저도 뭐 보답을 해드려야 할 텐데 설비, 설빔이 없으신가 보네요. 그럼 제가 준비한, 준비한 설빔을 드리면 되겠네요. 오케이. 설빔을 받읍시다. 설빔의 옷감도 같이 드리겠습니다. 다른 아이템과 열두 개를 모, 모두 보시면 좋은 일이 생길 겁니다. 자, 이렇게 설빔 옷감과 날, 남자 설빔을 이렇게 획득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설빔을 제가 착용을 했습니다. 와, 남자 설빔의 외형인데, 와, 옛날 그 갬성 그대로 나네요. 한번 이거 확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laughs> 남자 설빔 개오졌습니다.
이제 여기 묘지를 통해서 이제 달맞이 고개로 이제 가는 통로가 있는데, 여기서 쭉 내려가면은 이제 달맞이 고개 나올 겁니다. 와, 근데 지금 여기는 날씨 효과가 적용이 되는 건지 완전 밤이네요. 음, 설빔 입고, 그렇죠. 설빔을 입어야 개비를 주겠죠. 와, 달맞이 다리. 아, 이동 비서 써야 한다고? 아, 알겠습니다. 최신식 기능으로 갈게요. 오, 그러게요. 달맞이 다리. 달맞이 고개에 들어왔다. 오, 아, 날씨 효과를 끌 수도 있어요? 그렇구나. 야, 사람 개 많은데? 야, 슈발 뭐야? 야, 맵 개질이는데요? 자, 피씨 바람의 나라고 바로 비교 보여드립니다. 피씨 바람의 나라는 지금 이렇거든요. 지금. 어, 요렇게 있는데, 모바일은 지금 이런 분위기입니다. 와, 개질이죠. 여기서 달, 달이 오는 거를 쭉 구경하면은 이제 될 것 같아요. 달이 언제 네 시 오 분인가 아마 나올 거거든요. 일단 제가 달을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드디어 보름달이 재니됐습니다. 야, 이거 지금 보름달 움직이거든요. 와, 개 레전드입니다. 지금 보름달이 움직이는데 한번 쪼로로 따라가 볼게요. 여기는 네 시 되면 이제 보름달이 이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와우, 십지렸고요. 어, 이제 이 보름달이 이제 끝까지 가면은 이제 개비를 아마 줄 겁니다. 와, 진짜 이제 새해가 됐다는, 이천이십일 년 새해가 됐다는 게, 어, 확실하게 이제 좀 실감이 나네요. 지금 이거를 한번 보름달을 보니까, 와, 어, 이렇게 이제 마지막인 것 같거든요. 보름달 가지마! 어, 멈췄는데? 바람개비 보따리를 획득했다. 우편함을 확인해보세요. 오케이. 이렇게 바람개비 보따리를 보상으로 획득하게 됩니다. 아, 그래요? 바람개비 보따리. 이걸 열면은, 어, 원하는 바람개비 중 이렇게, 어, 선택을 해서 이제 바람개비를 이제 고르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제가 아마 개비를 제가 받은 게 있었을 텐데, 어, 원래 이게 하늘개비랑 분홍개비가 국룰이거든요. 하늘, 하늘이랑 그거. 근데 내가 아마 가지고 있는 게 분홍개비랑, 어, 분홍개비가 밖에 없나? 뭐 아무튼 제가 뭐 개비를 아까 몇 개 가지고, 어, 하늘개비 있네요. 그러니까 딱 국룰인 걸 내가 다 받아놨는데, 그럼 저는 그, 그, 그 국룰을 조금 벗어나서, 어, 초록개비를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록개비. 자, 이게 바로 바람의나라 연 개비 착용샷입니다. 와, 개귀엽죠? 미쳤다. <laughs> 하늘개비. 어, 그리고 여기 이제 또 분홍개비. 와우, 개 미쳤고요. 어, 분홍개비 이렇게 이렇게 개비를 이제 제가 이렇게 착용한 모습을 이렇게 볼 수 있었습니다. 어, 반짝이기도 하네요. 와, 신기하다. 샤샤샤샤. 아무튼 이렇게 개비 착용샷까지 한번 이렇게 만나봤습니다. 자, 피씨 바람의 나라에도 보름달이 등장했습니다. 와, 미친. 저 보름달을 한번 쭉 구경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보름달. 보름달이 움직이는데 지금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피씨 바람의나라 뭐 망했다고 하는데 아직 그래도 아직 많은 사람들이 지금 포진되어 있습니다. 달님 삐케가 생기게 해주세요. 어, 지금, 어, 새해에는, 어, 여자를 또, 어, 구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와, 지금 달 보려고 지금 쭈르륵 움직이는 사람들 보이십니까? 어, 음. 달이 이렇게 움직이는데, 달이 아마 지금 여기 끝, 끝까지 가려면 좀 많이 기다려야 되거든요. 이거 달 죽일 수 있나요? 달, 달. 오케이, 끝까지 다 온 것 같거든요. 여기, 여기 이제. 아니구나. 아직 한참, 한참 남았구나. 자, 이제 끝까지 다 왔는데, 이제 여기서 이제 없어질 겁니다. 자, 오, 바람개비를 발사 달성. 와우, 업적 달성했습니다. 연두개비가 나왔네요. 크, 연두개비. 야, 피씨 바람에서도 이제 개비 받고, 이제 모바일에서도 이제 개비를 받는, 이제 다, 이제 많은 사람들이 지금 색깔별로 이제 파란개비, 뭐 분홍개비, 연두개비, 뭐 초록개비, 뭐 추억의 이제 개비들 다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와, 진짜 추억 돋네요. 자, 이렇게 제가 이제 바람의나라 연 이제 설날 이제 이벤트를 제가 한번 체험을 해봤는데, 어, 같은 개비 다섯 개를 모으면은 이제 또 야간 개비를 또 준다고 해요. 그래서 야간 개, 야간 개비까지 이제 또 도전해 보실 분은 또 이거, 이거를 이제 이, 다, 이 달 보는 걸 이제 꾸준히 참여를 하면은 이제, 이제 야간 개비까지 이렇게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뭐 제가 이렇게 또 보너스로 이제 피씨 바람하고 또 같이 봤는데, 이렇게 오랜만에 또 이, 이 이벤트를 체험해보니까 어, 재미있었던 시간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또 재미있는 이벤트로 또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